여러분 안녕하세요.
예, 이제 갈 거예요.
하하. 아, 이렇게 보시면은 참 신기하게 많죠? 요게는 하수오도 있고 도라지도 있다라고 짜장면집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네요. <laughs> 한번 감상해 보세요. 내두도 보시고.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음, 그리고 얘는 노니라고 돼 있네요. 노니, 노니. 와, 그리고 얘는 죽순인데요. 이 죽순이 십구 년 오월 십칠일 날 담갔다고 하네요. 음. 와, 얘는 구기자라고 하는 거고, 얘는 버찌라고 얘기합니다. <laughs> 어, 그리고 이렇게 잘 키우고 계세요. <laughs> 어, 한번 구경해 보세요. <laughs> 그리고 얘도 이제 얘는 만세선인장이라고 하네요. 어, 근데 이 집의 특징은 사실은, 사실은 수석에 있어요. 수석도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수석 좀 한번 구경해 보세요. <laughs> 아그 귀여워라. <laughs> 근데 이, 이렇게 두 개나 있어가지고, 어, 귀여워요. 그리고 얘는 마치 강아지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이렇게 투톤으로 보이네요. 와, 얘는 볼록볼록해요. <laughs> 아크, 얘는, 얘도 참 독특한 무늬를 갖고 있고요. 어, 여기도 마찬가지. 어떻게 보면 사람의 옆 얼굴 같기도 해요. 수석입니다. 음, 귀요미 수석들. <laughs> 신기한 게 많아요. 한번 감상해 보세요. 어후, 이거는 이렇게 결이 있어가지고, 어, 너무 멋있어요. 어, 얘는 두꺼비 같지 않나요? 발 좀 보세요. 아, 진짜 발 모양으로, 발 모양이 있으니까 훨씬 더 두꺼비 같이 보입니다. 아, 얘는 거북이 같아요. 어, 거북이 모습을 아니면 자라라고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요게 백미입니다. 음, 촛불처럼 보여요. 음, 여기는 제가 즐겨 찾는 짜장면집인데요. <laughs> 이렇게 사장님께서 수석도 이렇게 취미 활동으로 하고 계시고, 음, 크, 기가 막힙니다. 어, 동글동글한데 여기 막 무슨 무늬가 있어요. 음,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시고요. 음.
신기하죠? 어, 보면 볼수록 너무 신기합니다. 이렇게 멋있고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한 쌍처럼 보여요. 어. <laughs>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짜장면 집에 오면은 저는 이렇게 이색적으로 뭔가 화초도 있고, 어, 이런 모습이 참 좋습니다. 어. 버찌 십팔 년산 버찌네요. 구기자. <laughs> 그리고 죽순, 십구 년산 죽순의 모습은 참 대단해요. 음. 음. 와우. 참 작품입니다. 예술 작품이에요. <laughs> 아, 그, 그러니까 하수오 도라지, 어, 인삼 종류 요런 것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너무 신기하고 재밌죠? <laughs> 와우, 이렇게 아주 위에서 아래로 봐도 멋있고요. 어, 너무나도 멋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와우, 대단하죠? <laughs> 내두도 한번 보시고요. 어, 요게, 요게 무늬가 있어서 더 신비로워요. 음. 여러분들도 요런 취미 하나 갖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? 어, 그래서 담근 것을 이렇게 진열해 놔도 하나의, 어, 좋은 인테리어 소품이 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오후도 편안하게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. 하트?